같은 거를 해주시면은 페널티가 부여되지 않도록 저희가 처리해 드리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이거 꿀팁인 것 같아요.
샤워장에 누가
진짜 별의별 분들이 다 있어. 네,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골프장에서 근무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 골프장에서 십 년 동안 근무하면서 있었던 에피소드들 또는 궁금하실 수 있는 부분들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 나온 안준근이라고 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제가 이분을 모시기 위해서 작년부터 노력을 했는데 이제 나오셨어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 제가 궁금한 내용은요, 골프장 프론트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듣고 싶은데, 오늘 제가 왜 이 준근님을 모셨냐, 준근님이 제가 알기로는 골프장 프론트 파트장까지 하셨어요.
네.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경력이 엄청 오래 되셨기 때문에 아마 좋은 내용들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골프장 프론트에 관련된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골프장 프론트는 어떤 일을 하고 있는 부서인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객님들이 골프 치러 오셨을 때 체크인, 체크아웃을 도와드리는 그런 골프장의 얼굴과 같은 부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얼굴이요?
네.
<laughs> 얼굴이요?
네. <laughs> 아니, 저는 아니고 다른 직원들이 많다 보니까.
<laughs> 아니 왜, 아니 왜, 그러면 프론트에서는 체크인, 체크아웃만 도와드리는 일을 하고 있는 건가요?
네. 그 외에도 이제 내부적으로는 운영 관련된 일이라던가 아니면은 마케팅, 그리고 예약, 또 이제 연단체 관련까지 해서 다 이제 하는 부서들입니다.
어, 네. 어, 어, 그렇구나. 그러면 내부적으로는 좀 많을 수도 있구나. 그냥 우리가 보여지는 앞에서 그냥 계산해주고 뭐 하는 그런 역할뿐만 아니라 어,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도 있다고 좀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네. 네네, 그쵸. 그쵸. 네, 맞습니다.
골퍼들이 궁금해할 만한 좀 질문을 한번 해볼 텐데, 골프장에 늦게 도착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면 늦게 도착해도 볼을 칠 수 있나요?
네, 가능하시죠. 먼저 오신 분들이 라운드를 하고 계시다면은
아, 먼저 앞에 분들이 진행을 하고.
네, 진행을 해 주시고 이제 같이 일행분들께 저희가 이제 늦게 오신 분은 따로 이제 진행실에 얘기를 해서 모셔다 드려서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죠.
네. 아, 그러면 오신 분이 마음에 좀 급함이 없도록 최대한 또 도와드리고, 또 거기서 이제 또 경기과에서 또 그분을 위해서 또 카트로 치고 계신 분들께, 먼저 오신 일행분들께 모셔다 드리는.
네네. 네. 네. 모셔다 드리고. 네.
좋네요. <laughs> 그리고 또 이런 일이 있잖아요. 당일 취소. 골프장에서 우리가 페널티를 받아요.
네.
근데 부득이하게, 정말 부득이하게 어쩔 수 없이 못 오는 경우에 좀 취소가 됐을 때 페널티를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네. 네. 늦게 오시는 사유에 대한 정확한 증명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다면은 그런 서류 같은 거를 해주시면은 이제 페널티가 부여되지 않도록 저희가 처리해 드리는 경우도 있죠.
네. 아, 진짜요?
네.
그냥 저는 페널티만 받고 끝날 줄 알았는데, 그 늦게 온 정말 부득이한 사유에 대한 증빙 서류가 있으면 페널티를 또 해결해 주시기도 하는구나.
네. 네, 네. 네, 그런 경우도 있죠. 네.
와, 여러분 이거 꿀팁인 것 같아요. 왜냐면 <laughs> 그냥 아유 페널티 먹고 말아야지 이런 생각들을 보통 하고 계실 텐데, 어, 이런 것들 어, 꿀팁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제가 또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이거는 어느 골퍼들이나 경험을 했을 법한 질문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좀 이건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좀 질문을 해보는데, 비 오는 날, 물론 골프장마다 규정이 다 다르지만 비 오는 날 어떤 골프장은 비가 오면 전화로 취소가 되는 골프장이 있고요.
네. 네. 네, 그쵸. 네. 네, 그쵸.
또 어느 골프장은 꼭 와야 돼. 현장에 와서 취소하라는 골프장이 있어요.
네, 있죠.
근데 내가 너무 멀어, 우리 집이랑 골프장이. 근데 거기까지 꼭 가. 만약에 갔는데 뭐 비가 계속 내리고 있으면 고객 입장에서 화가 나잖아요. 왜 이렇게 규정이 좀 다르죠?
날씨라는 거는 항상 일정하게 비가 무조건 온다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네. 그러면 그치면 바로 내보내는 건가요?
네. 제가 있던 골프장은 비가 왔다고 문을 닫는 경우는 진짜 예정된 태풍이 있지 않는 이상은.
네. 없었어요.
네.
이 골프장도 가야만 취소가 됐나요?
아니, 저희는 전화로도 비, 비에
좋은 골프장이에요. 사실 왜냐하면 직원분들은 물론 뭐 골프장 규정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응대하겠지만 직원분들도 스트레스를 이것 때문에 받을 거고, 사실 고객 입장에서도 아니 분명히 비가 오는데 왜 취소가 안 되는지에 대한 사실 화남이 있거든요.
그쵸. 음.
다 공감하실 거예요.
네.
맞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어쨌든 매출을 올리기 위한, 아, 안 왔을 때는 내보내고, 그리고 거기서 어, 내가 나간다 안 나간다, 그럼 결국 고객이 또 선택을 하면서, 그리고 또 비가 안 오면 나가세요 할 수밖에 없는 게 또 입장인 거네요.
그쵸. 만약에 혹시라도 비가 안 왔을 경우에는, 네, 그쵸. <laughs> 비가 안 오면은 고객의 선택이 아닙니다.
와.
그냥 나가야 됩니다.
<laughs> 화가 난다, 화가 나. <laughs> 사실 이런 부분은 좀 저는 물론 골프장의 매출이 올라가야 되는 부분이 분명 있을 거지만 좀 고객 입장에서는 좀 이런 규정은 조금 바뀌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한번 질문을 드렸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골프장에 일하면 또 혜택이 있나요?
네. 예, 혜택 있죠.
어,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이제 직원 할인이라든가 아니면, 네, 그쵸.
어, 그린피 할인.
그린피.
오, 무료예요?
그것도 골프장마다 다르긴 한데, 무료로 해주는 데도 있고, 오십 퍼센트라든가 그건 골프장마다 조금씩은 다르죠.
네네. 아, 가족들이 왔을 땐 혜택을 받을 수가 있나요?
제가 일했던 곳은 대부분 직계가족 할인은 할인을 해드렸었어요.
와, 좋네요. 근데 이제 골프장마다 다르다는 거는 어떤 데는 직원만 해주고 또 어떤 데는 뭐 가족까지 해주고 어떤 데는 가족 안 해주고 이렇다는 말씀이죠?
네, 그쵸. 네, 뭐 더 확대해서 해주는 데는 지인까지 해주는 데도 있긴 있어요.
와, 너무 좋네요. 여태까지 지인이라고 할인은 받아보진 못했지만 <laughs> 그래서 그런지 골프 굉장히 잘 치는 것처럼 지금 보여.
아니, 전 잘, 저, 아니, 전 잘 못 치고. 투언더.
<laughs>
<laughs> 네, 치고 싶죠. <laughs> 네.
자, 그러면 골프장에서 일하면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좋은 기억들이 좀 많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어, 예, 좀.
근데 저는 좀 질문을 하고 싶은 게 최악의 기억 하나 한번 얘기해 주신다면?
제가 근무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라카에서 손님이 나오셔가지고 샤워장에 누가 대변을 봐놨다.
네. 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뭐를, 진짜 별의별 분들이 다 있어.
네.
샤워장에 대변을 봤다고요?
네, 그 사로 안에, 사로 안에.
와.
근데 사실은 여러분 이게 가능한 게 뭐냐면, 골프장은 여러분 오신 분들은 알지만 샤워 부스가 사실 이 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대변을 봐도 모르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내가 씻으러 딱 들어갔는데 이제 보는 경우거든요. 진짜 심각한 경우네요, 진짜.
마, 많이 급하셨네요.
와. <laughs> 아, 엄청난 경험을 하셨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골프장을 들어가고 싶어 하는 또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에요.
음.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번 한마디 해주신다면?
근무를 하게 되면은 힘든 부분도 있지만 뭐 재밌는 추억도 많이 생기고 좀 특별한 경험도 좀 많이 할 수 있는 곳이고, 제가 누군가 골프장에 들어간다면 전 강력 추천합니다.
아, 진짜요?
네.
그럼 우리 준근님도 다시 돌아갈 생각이?
저요? 저? 저요?
<laughs> 자, 골프매직티비 나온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
저도 이렇게 나와서 재밌는 얘기 많이 나오고 프로님 편하게 해주셔서 정말 좋은 추억 만들고 좋은 경험 되었습니다.
아, 정말 재밌는 얘기 정말 많이 들었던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또 생각지 하지도 못했던 내용들을 좀 들어서 좀 유익하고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가능한가요?
네. 아, 네.
어, 오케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